새끼 손톱보다 작은 거 하나만 씹으면 되는데 와, 너무 씹기 힘듭니다. 연세가 좀 있으신 분은 은단을 아실까요? 은단 백 개를 입에 물고 있는 느낌입니다. 그런데 이거 한 개만 매일 씹어 먹으면 그렇게 좋다고 하네요. 안녕하세요. 생활건강정보 채널 구구팔팔입니다. 아마도 정향을 모르시는 분이 더 많을 듯한데요. 정향은 정향나무 꽃봉오리인데요. 꽃이 완전히 피기 전에 수확해서 말린 것입니다. 이 작은 꽃봉오리에는 페놀성 화합물, 특히 강력한 항산화 활성을 나타내는 유제놀이 매우 풍부합니다. 이러한 산화방지 항산화제는 신체의 유해한 활성산소를 중화하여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암이나 심장병과 같은 만성질환의 위험을 줄일 수 있는데요. 요거 딱 한 개만 매일 씹어 먹으면 우리 몸이 확 달라진다고 합니다. 오늘은 이 작은 꽃봉오리가 우리 몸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정향 효능과 먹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정향 효능 첫 번째, 항염작용입니다. 정향의 풍부한 유제놀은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의 지표인 미엘로퍼옥시다아제와 같은 염증성 효소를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이러한 염증 매개체의 감소는 염증과 염증 관련 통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정향 효능 두 번째, 간 건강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정향은 유제놀과 같은 생리활성 화합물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간 기능을 개선할 수 있는데요. 유제놀은 해독 효소의 활동을 촉진하여 간에서 독소를 분해하고 제거할 수 있는데요. 정향의 항염증 특성은 간염증을 줄이고 추가 손상을 예방하고 재생 과정을 지원하여 건강한 간 조직을 회복하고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정향 효능 세 번째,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한 연구에서는 정향에 함유된 유제놀과 기타 화합물은 인슐린 민감성을 향상시켜 신체가 포도당을 보다 효과적으로 사용하고 혈당 수치를 낮추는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인슐린 민감성이 개선된다는 것은 세포가 혈류에서 포도당을 보다 효율적으로 흡수하여 혈당 수치를 낮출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과학적 근거는 이천십구 년 연구에서 정향에서 발견되는 화합물인 니게리신이 혈액에서 세포로의 당 흡수를 증가시키고 인슐린 분비를 증가시키며 인슐린을 생성하는 세포의 기능을 향상시키는 것으로 나타났고, 또 다른 연구에서는 삼십 일 동안 매일 이백오십 밀리그램의 정향 추출물을 섭취한 당뇨병 전증이 있거나 없는 사람들은 식사 후 혈당이 현저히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향 효능 네 번째, 항균입니다. 정향에는 유제놀 외에도 아세틸 유제놀, 베타카리오필렌, 휴물렌과 같은 다른 생리활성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어 항균 효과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박테리아 생존 및 복제에 중요한 효소를 억제하여 박테리아가 필요한 단백질과 지질을 합성하는 것을 방지하고 박테리아 공동체에 의해 형성되는 보호층인 생물막의 형성을 억제하여 박테리아를 약하게 만들고 박테리아 세포막을 파괴하여 박테리아 세포 내용물이 누출되어 죽게 만듭니다. 정향 효능 다섯 번째, 항암 특성입니다. 정향의 유제놀은 정상세포를 보호하면서 암세포에만 세포 독성 효과를 나타내기 때문에 암치료법의 유망한 후보라고 전문가들은 말하는데요. 암세포의 이동과 침입을 억제하여 전이 위험을 줄일 수 있고 종양에 영양분을 공급하기 위해 새로운 혈관이 형성되는 과정인 혈관 신생을 억제할 수 있고 유방암, 전립선암, 대장암을 포함한 다양한 암세포주에서 세포 사멸을 유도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향 효능 여섯 번째, 소화계 건강을 증진합니다. 정향은 위궤양과 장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정향은 위점액 생성을 증가시켜 소화산으로부터 위벽을 보호하는 장벽 역할을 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보호 효과는 궤양 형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염증을 줄이고 위 내막의 재생을 촉진하여 기존 궤양의 치유를 돕습니다. 정향의 강력한 항균 특성은 장내 세균의 건강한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소화불량, 가스, 팽만감 증상을 완화하고 소화효소 생성을 자극하여 전반적인 소화와 영양소 흡수를 향상시키고 장의 염증을 줄여 전반적인 장 건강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정향 효능 일곱 번째, 뼈 건강을 증진합니다. 정향 일 티스푼에는 망간이 하루 섭취량의 오십오 퍼센트나 들어있는데요. 망간은 뇌 기능을 유지하고 뼈를 튼튼하게 만드는 필수 미네랄입니다. 한 연구에서는 정향 오일이 골밀도와 강도를 증가시켜 골다공증 및 퇴행성 뼈질환을 예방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향 효능 여덟 번째, 구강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정향은 치과에서 사용하는 진통치료제로도 잘 알려져 있는데요. 충치를 담당하는 박테리아의 성장을 억제할 수 있고 잇몸 질환과 충치의 주요 원인인 치아의 플라크 형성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고 잇몸 염증을 줄여 치은염이나 치주염과 같은 질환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정향 효능 아홉 번째, 모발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정향은 비듬과 두피 감염을 예방하여 건강한 두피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고 두피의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모낭 활동을 자극하고 모발 성장을 향상시킬 수 있는데요. 정향의 항산화제는 자유 라디칼을 중화하여 모낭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모발 가늘어짐과 탈모를 방지합니다.
정향 효능 열 번째, 면역력을 증진합니다. 정향은 유제놀 함량으로 인해 향신료 중에서 가장 높은 항산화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항산화제는 활성산소를 중화하여 면역 반응을 약화시킬 수 있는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 면역세포를 손상으로부터 보호하고 최적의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한 연구에서는 정향 추출물이 면역세포의 생성을 증가시키고 활동을 향상시켜 면역체계를 자극할 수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정향 효능 열한 번째, 피부 손상 치료에 도움이 됩니다. 정향 오일은 건성 피부 치료제로 사용되어 왔는데요. 정향에 함유된 유제놀은 여드름균을 억제하고 붓기를 줄여 여드름 치료에 도움이 되고 피부의 가려움증과 발적을 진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작은 꽃봉오리가 만병통치약처럼 효능이 어마어마한데요. 효능이 막강하다 보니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간독성을 유발한다고 합니다. 그럼 하루에 얼마큼을 먹어야 할까요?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이 점 오 밀리그램이 안전한 양이라고 합니다. 체중이 육십 킬로그램이라면 백오십 밀리그램 정도 섭취하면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정향가루는 하루 최대 이분의 일에서 일 티스푼이 안전하고 정향 오일은 훨씬 더 농축되어 있기 때문에 주의해서 사용해야 하는데 한두 방울 정도만 섭취해야 하고 피부에 바르거나 섭취할 때는 코코넛 오일이나 올리브 오일 등 캐리어 오일을 일 대 십 비율로 희석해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정향 오일이 일이고 캐리어 오일이 십입니다. 이러한 섭취량을 지켜서 매일 꾸준하게 드시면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많은 이점을 얻을 수 있는데요. 제일 간단하게 먹는 방법은 정향 한 개를 통째로 씹어 먹는 것입니다. 이 방법은 무지무지 간단하면서 정말로 힘듭니다. 처음 드실 때는 잘 모르니까 쉽게 입안에 넣을 수 있는데요. 한번 먹고 나서 두 번째는 이걸 먹어 말어 엄청 망설이다가 입에 넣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잘 안 씹혀져요. 딱딱해서가 아니고 향이 너무 강해서 이빨이 움직여지지가 않아요. 처음 씹으면 치과에 다녀온 것처럼 입안이 얼얼하고 혀가 굳은 것 같고 하루 종일 입안에서 정향 향이 나는데요. 적어도 충치나 잇몸 염증은 안 생기겠구나 하고 위안 삼으면서 열심히 매일 먹으니까 익숙해지더라고요. 다음에는 정향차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 정향을 통째로 씹어서 드실 때는 두 개를 넘지 않는 것이 좋고 정향차를 만드실 때는 한 잔에 정향 세 개 비율로 만드시면 향이 그리 강하지 않고 마실만 합니다. 정향 월계수잎차입니다.
월계수 잎은 주로 고기 요리할 때 넣고 먹을 때는 빼서 버리는데요. 월계수 잎도 항염증, 항균, 항암 특성이 있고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하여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고 중성 지방을 줄여 심장 건강을 지원하고 소화 효소 생산을 자극하여 소화 건강을 증진하는 등 건강에 기여하는 이점이 많습니다. 정향 세 개, 월계수잎 두 개를 물 사백 밀리리터에 넣고 센 불에서 끓으면 불을 줄여 중불에서 십오 분 더 끓이면 됩니다. 한 번에 많이 끓여놓고 냉장 보관해서 드시면 편리한데요. 드실 때 레몬즙 한 스푼 넣어 드시면 맛도 좋고 디톡스 효과도 더 뛰어납니다. 정향 월계수잎차를 아주 진하게 끓여서 화장 지우는 클렌징 워터로 사용하시면 화장도 잘 지워지고 여드름이나 피부 트러블도 안 생깁니다. 또 정향 월계수잎차는 모기, 날파리, 파리, 바퀴벌레 등이 집안으로 못 들어오게 하는 능력도 있어서 한 번에 많이 끓여놓고 두루두루 사용하시면 편리합니다. 물 이 리터에 월계수잎 십 그램, 정향 십 그램을 넣고 물이 삼분의 이로 줄을 때까지 끓입니다. 클렌징 워터로 사용할 때는 정향차 삼분의 이, 올리브 오일 삼분의 일 비율로 섞어서 사용하고 방충제로 사용할 때는 정향차 백 밀리리터에 베이킹소다 일 티스푼을 넣고 잘 섞어서 창문이나 문 쪽에 수시로 뿌리면 방충 효과가 뛰어납니다. 날씨가 점점 더워지면 파리나 날파리들이 늘어날 텐데요. 파리약과 달라서 주방 창문에도 맘 놓고 안심하고 뿌릴 수 있어서 좋습니다. 정향 사과차입니다. 정향 세 개, 사과 한 개, 실론계피 일 티스푼, 만약 카시아 계피를 사용하신다면 이분의 일 티스푼을 넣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계피에도 많이 섭취하면 간 독성을 유발하는 쿠마린 성분이 있는데요. 실론 계피는 쿠마린 성분이 적고 카시아 계피는 훨씬 많이 있습니다. 물 오백 밀리리터에 재료를 넣고 끓이다가 중불로 줄여서 물이 반으로 줄으면 건더기를 꼭 짜서 건져내고 드시는데요. 혈당 걱정 없으신 분은 꿀을 넣으시면 달달하니 맛있습니다. 모든 음식들이 개인 체질이나 건강 상태에 따라 효능이 부작용으로 나타날 수 있는데요. 정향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권장량은 꼭 지켜서 드셔야 하고 향신료로 조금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임산부나 어린이가 매일 먹을 때는 전문의와 상담 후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정향 오일은 화합물의 농도가 훨씬 높기 때문에 섭취하거나 피부에 바를 때는 캐리어 오일을 섞어서 사용할 것을 권장합니다. 정향을 통째로 씹을 때는 입과 목에 자극을 줄 수 있고 불편함과 작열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처음 씹는 분은 처음부터 한 개를 씹지 말고 아주 조금씩 테스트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정향은 자연적으로 혈액을 묽게 만드는 특성이 있습니다. 이것은 혈전을 예방하는 데는 도움이 될 수 있지만 항응고제를 복용하는 사람이나 출혈 장애가 있는 사람에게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항응고제를 복용 중이신 분은 담당 의사와 상담 후 드시길 권장합니다. 정향은 혈당 수치를 낮추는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효과는 혈당 관리에 유익하지만 당뇨병 약물과 병용할 경우 문제가 될 수 있고 잠재적으로 저혈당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혈당 강하제를 복용하시는 분이 정향을 정기적으로 드실 때는 담당 의사와 상담 후 드실 것을 권장합니다. 개인에 따라 알러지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증상에는 피부 발진, 가려움증, 붓기 등이 있는데요. 식물에 알러지가 있는 사람은 드시기 전에 미리 테스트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이버에서 정향을 찾아보니 가격이 만만치 않네요. 왜 그럴까 알아보니 정향나무가 성숙해서 꽃봉오리를 생산하기까지는 육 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그러니 초기 비용이 많이 들고 수확할 때는 꽃봉오리가 완전히 열리기 직전에 나무에 올라가 손으로 수확해야 하기 때문에 숙련된 노동력과 신중한 타이밍이 필요해 비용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또한 정향나무는 전 세계적으로 재배되는 것이 아니고 인도네시아, 마다가스카르, 잔지바르 등 특정 토양과 기후 조건을 갖춘 열대 기후에서만 자라기 때문에 재배 지역이 많지 않은 점도 가격 상승에 한몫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정향은 많이 먹는 것이 아니고 하루에 두세 개 정도만 먹어야 하니 가격 부담은 조금 덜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정향 효능과 먹는 방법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소중한 지인과 이 영상 공유해 주세요. 구구팔팔은 여러분의 사랑으로 운영됩니다. 앞으로도 많은 사랑 주시면 더욱 열심히 여러분께 도움되는 영상 제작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건강하고 행복하세요.